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비즈니스 개발에서 핵심적인 마켓 스캔 방법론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시니어 비즈니스 경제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요. 우리도 초고령 사회가 되면서 시니어 산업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관련된 회사들도 투자를 받고 있는데 이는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를 보는 겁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나 아직은 시기상조인 부분도 있지만 앞으로 이 시장은 고령 인구의 증가 속도에 맞물려서 굉장히 크다는 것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MECE 원칙을 활용한 시장 세분화, 그리고 쓰리씨 분석을 통한 경쟁 구조 파악, 그리고 PEST 분석을 통한 거시 환경 이해입니다. 이 세 가지 도구를 마스터하면 시니어 비즈니스 시장 기회를 구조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시니어 비즈니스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딱 세 가지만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이 MECE, 그리고 쓰리씨, PEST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여러 가지 이론이 있지만 중요한 핵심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모든 것의 출발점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MECE 원칙을 활용한 시장 세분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엠이씨는요, 상호 배타적이고 전체 포괄적이라는 뜻입니다. 대형 컨설팅 펌이나 기본적으로 비즈니스를 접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데요. 우리는 각자가 가진 한계 때문에 예를 들어서 기업 출신이다, 공공 출신이다, 아니면은 개인 출신이다, 또 자기가 속한 인더스트리, 산업에 따라 금융이니, 아이티니, 통신이니, 유통이니 이런 것들에 따라서, 따라서 자기들이 보는 관점과 시각이 굉장히 제한적이죠. 이것을 이해하고 전체 시장의 틀을 이해하는 것이 시작인데 그 원칙이 엠이씨입니다. 즉 분류된 각 항목들이 서로 겹치지 않으면서도 전체를 빠짐없이 다 포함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시니어 시장을 분석할 때 MECE 원칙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고령층은 젊은 층에 비해 훨씬 다양한 특성을 보인다는 겁니다. 단순히 육십오 세 이상으로 묶어서는 안 되고요. 건강 상태나 경제력, 디지털 활용도, 가족 구성 등에 따라 전혀 다른 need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시장을 MECE 원칙으로 세분화하는 대표적인 방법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연령별 세분화에서는요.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의 초기 고령층, 그리고 칠십오 세에서 팔십사 세 중기 고령층, 팔십오 세 이상 후기 고령층으로 나뉘는데요. 기본적으로 건강 수명인 칠십오 세를 전후로 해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체 능력, 인지 능력, 라이프 스타일이 크게 다르기 때문이죠. 여기에 더 나아가서 최근에 액티브 시니어라고 하는 일 차 베이비 부머, 이 차 베이비 부머까지 포함한다면 대략 오십 플러스 세대의 다양한 계층, 전혀 다른 삶의 경험을 갖춘 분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 엠이씨가 연령별 세분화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건강 상태별 세분화로도 차이가 있는데요. 건강한 액티브 시니어, 대략 전체 노인들의 약 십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건강하십니다. 근데 대부분은 경증 질환 관리 그룹, 또 중증 질환 및 요양 필요 그룹, 우리가 이야기하는 시니어 케어 시설들은 대부분 중증 질환 및 요양 필요 그룹인데요. 전체 시장의 수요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실버타운이라고 할지라도 그 coverage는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떻게 비즈니스를 세분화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즉 건강한 분에게 어떠한 요양이나 호스피스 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은 좀 동떨어진 이야기가 되겠죠. 경제력별 세분화도 중요한데요. 고소득 프리미엄 시니어 전체의 약 일에서 오 퍼센트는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활발한 현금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소득의 일반 시니어들, 그리고 정부의 도움이 필요한 저소득 취약 시니어로 단순하게만이라도 세 개 그룹으로 나눌 수 있고, 각 그룹의 구매력 그리고 서비스 접근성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비즈니스 모델 또한 차별화되어야 합니다. 디지털도 요새 중요해졌죠. 사람들의 시간, 공간, 이동 동선 속에서 온라인, 오프라인 구분이 생기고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비대면이라든지 특히 요새 눈을 뜨면서 시작하는 유튜브라든지 숏폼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라든지 우리는 이미 가상세계, 디지털 세계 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네이티브에 가까운 시니어가 있어서 구십 대인데도 바이브 코딩으로 앱을 만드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기본적인 스마트폰을 사용이 가능한 그룹, 그리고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워서 아날로그를 선호하는 그룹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실제 본마음이라는 실리콘 숟가락 사례를 보면요. 치아 건강이 취약한 시니어 세그먼트를 정확히 타겟팅했는데요. 전체 시니어가 아니라 틀니 사용자나 치아가 약한 고령층 중에 경제력이 있는 그러한 세그먼트로 엠이씨 방식으로 식별했기 때문에 고급 유통 채널에서 성공적인 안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돌봄 로봇 효돌인 경우에도요. 독거 거주, 정서적 외로움, 디지털 기기 불안, 부담스러워하는 세그먼트를 정확히 겨냥해서 지금의 형태가 나왔는데, 속살을 들여다보면요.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것이 필요로 하는 공적인 지원이 가능한 독거노인을 시작으로 했다라는 점, 그러나 본질적인 정서 외로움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라는 점이 성공 사례입니다. 이처럼 엠이씨 원칙으로 시장을 세분화하면 우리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가장 잘 맞는 고객군을 명확히 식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엠이씨만큼 중요한 것을 꼽으라 하면 쓰리씨인데요. 전 강의에서 일, 일부 말씀드렸지만 쓰리씨 분석은 고객, 경쟁사, 자사 세 가지 관점에서 사업 환경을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가장 기초적이면서 중요한 프레임워크입니다. 시니어 비즈니스에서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진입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경쟁 구조를 명확히 파악해야 우리만의 차별적 경쟁력, 차별화 전략을 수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customer 분석에서는요, 앞서 학습한 MECE 세분화를 바탕으로 우리가 타깃으로 하는 시니어 고객의 특성을 깊이 있게 파악하는 건데요. 시니어 고객의 특징을 보면 첫째, 구매 결정 과정이 신중하고 오래 걸리죠. 젊은 층처럼 충동 구매를 하지 않고 또 필요하다면 가족과 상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브랜드 신뢰도와 입소문을 매우 중시하고요. 셋째, 사용법이 단순해야 되고 안정성을 무엇보다 우선시하죠. 또한 가격 대비 효과에 민감하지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현금 흐름이 있는 그 고객층에서는요, 프리미엄 가격도 지불할 의향이 매우 높습니다. 시니어 고객의 페인 포인트는 신체 기능 저하로 인한 일상의 불편, 사회적인 고립감과 외로움, 복잡한 디지털 기기 사용의 어려움, 건강관리의 부담 등이 있죠. 반면 시니어의만의 고유한 개인 경험과 지혜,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시간, 자녀 독립 후의 자유로움 등을 꼽아볼 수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에서 시니어 시장의 경쟁사들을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분석하는 게 중요한데요. 직접적인 경쟁사로 동일한 시니어 타겟, 동일한 제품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을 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시니어 케어 플랫폼에서 케어링이라든지 케어닥이라든지 서로 직접적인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근데 간접적인 경쟁사로는요, 다른 방식으로 동일한 고객 니즈를 충족시키는 업체들입니다. 독거노인 외로움 해결이라는 공통적인 니즈에 대해서 AI 돌봄 로봇, 커뮤니티 센터의 프로그램, 자원봉사 매칭 서비스 등이 서로 간접 경쟁을 하죠. 잠재 경쟁사도 있는데요. 아직 시니어 시장에 진입하진 않았지만 언제든 들어올 수 있는 대기업, 글로벌 테크 기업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 엘지, 네이버, 카카오 등 또는 금융사들이 시니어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자본력을 바탕으로 들어올 때 제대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컴퍼니 분석, 자사 영역 평가가 중요한데요. 우리 조직의 강점과 약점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됩니다. 시니어 비즈니스에서 중요한 자사 영역으로는 첫 번째는 시니어 고객을 이해하고 있느냐, 시니어 고객의 공감 능력이 있느냐고요. 두 번째, 시니어들에게 접근성이 높은 제품 서비스 개발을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셋째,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구축 능력이냐. 요새 중요한 것은 제휴 마케팅이 중요한데요. 아무리 신뢰성을 가진 기업이더라도 신뢰성이 떨어지거나 명성을 저해할 기관과 제휴를 했을 때 같은 영향을 미치는 현상들이 최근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구축 능력은 더욱더 중요하고요. 정부나 지자체와 협력 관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일본의 파로 로봇을 보면요. 그 연구기관의 기술력과 또 이제 치매 노인의 정서적 니즈, 기존 애완동물 치료의 한계를 극복할 대안 부재 등을 분석을 해서 일부 성공을 했고, 물론 현실적인 사용을 보면 여전히 극복해야 할 것이 많지만 우리에게 일반적인 성공 전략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PEST 분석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PEST가요, 민간 쪽에서만 활동하던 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개념이고 덜 중요하다라고 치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 특히 시니어 비즈니스는 자원의 문제에서는 정부나 공공의 영향력이 지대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노인장기 요양보험인데요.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전체 시니어 비즈니스도 현재 현황만 보면은 정부의 지원이 막대하기 때문에 PEST 분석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데요. PEST의 첫 번, 이 네 가지는 정치적인 것, 경제적인 것, 사회적, 기술적 환경 요인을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도구입니다. 시니어 비즈니스에서 PEST 분석이 특히 중요한 이유는 이 산업이 정부의 정책, 인구 변화, 기술 발전 등 거시 환경 변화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Political 환경 분석에서는 시니어 관련 정부 정책과 규제를 파악합니다. 우리나라 경우 고령사회 대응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커뮤니티 케어라든지 치매 국가 책임제, 노인장기 요양보험 확대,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 완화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시니어 비즈니스의 직접적인 기회나 위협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격 의료 규제 완화는 시니어 대상 tele healthcare 서비스의 큰 기회가 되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법 강화는 시니어 데이터 활용 서비스의 제약이 될 수 있고요. 또한 정부의 시니어 산업 육성 정책이나 알앤디 지원, 세제 혜택 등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정부가 우리의 경쟁사로 등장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PEST 분석은 꼭 필요한 점검 사항입니다. 두 번째로 economic 환경에서는 시니어 시장의 경제적 여건을 분석하는데요. 베이비 부머 세대의 은퇴로 인한 시니어 구매력 변화, 연금제도 개편에 따른 소득 구조 변화, 의료비 증가 트렌드, 부동산 자산 활용 니즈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시니어의 경우 자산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에셋은 리치하나 캐시가 푸어한 특성을 보이고 있죠. 부동산 자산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이를 고려한 비즈니스 모델 설계가 필요합니다. 또한 경제 불확실성이 높아질수록 시니어들은 소비에 대해서 더욱 신중해지는 경향도 함께 고려해야 하죠. 소셜 환경에서는 고령화와 관련된 사회 문화적 변화를 분석하는데요. 핵가족화로 인한 가족 돌봄 기능의 약화, 일 인 가구 증가, 시니어 라이프스타일 변화 등이 주요 트렌드입니다. 특히 과거와 달리 요즘 시니어들은 더 활동적이고 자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active aging 트렌드를 보이는데요. 시니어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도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도움을 받아야 할 대상, 그래서 지금은 새로운 소비 주체로 인식이 바뀌고 있고요. 이 차 베이비 부머인 경우에는 부모님도 돌봐야 되지만 자녀까지 부양하는 이러한 새로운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되고 이것들이 비즈니스 마케팅 전략에 영향을 줍니다. 또한 로봇이 인간의 정서를 돌볼 수 있다. 이러한 사회적 수용성이 높아진 것들도 효돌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기술 환경에서는 시니어 비즈니스에 영향을 주는 기술 발전을 분석하는데요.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센서 기술, 로봇 기술, 원격 의료 기술 등의 발전이 시니어 시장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스마트 홈 기술의 발달로 시니어들이 집에서 안전하게 독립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시니어들을 분석해보면 연령이 높아질수록 대부분 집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시간을 보내고요. 가격도 십오 분 내외 이렇게 좁혀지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스마트홈은 굉장히, 어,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 사용 증가도 주목할 만한데요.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칠십 대 이상 시니어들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사용이 늘어나면서 디지털 기반 시니어 서비스의 잠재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티비 이용만 보더라도요, 이 차 베이비 부머인 경우에는 오티티 서비스로 몰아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술의 복잡성은 시니어에게 진입장벽이 될 수 있죠. 특히 인공지능 혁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초기에 접점을 찾지 못할 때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 초기에 접점만 찾게 되고 접근성만 높이게 되면 그 누구보다도 상대적인 시간적 여유와 경륜을 가지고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게 시니어들입니다. 따라서 시니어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설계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엠이씨 세분화, 쓰리씨 분석, PEST 분석을 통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PEST 분석으로 거시 환경의 기회와 위협을 파악하고요. 쓰리씨 분석으로 경쟁 구조 속에서 우리의 위치를 확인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차별적 경쟁력을 도출하고 엠이씨 세분화로 가장 매력적인 타깃 세그먼트를 선정하는 순서로 진행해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PEST 분석에서 정부의 디지털 헬스케어 지원 정책이라는 기회를 발견했다면 쓰리씨 분석으로 관련 경쟁사와 우리의 기술 역량을 비교하고 엠이씨 세분화로 건강관리에 관심 높은 초기 고령층 세그먼트를 타깃으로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익숙해하는 케어링과 케어닥의 사례를 보면요. 물론 투자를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operation 단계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지만요. 그래도 투자를 성공했다는 그 관점에서 보면요. PEST 분석에서 고령화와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정부의 커뮤니티 케어 정책, political이죠. 그리고 모바일 기술 발전, technological 등의 환경 요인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 있고요. 쓰리씨 분석에서는 기존 오프라인 중심의 돌봄 서비스의 한계를 통해서 가족 돌봄 부담과 전문 케어 니즈를 플랫폼 기술, 네트워크 구축 역량을 파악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속사를 들어가 보면 요양보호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배치하는지, 그분들에게 디지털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리고 대고객 대상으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하고 기존의 기관을 어떻게 엠앤에이하고 고객 욕구에 기반한 종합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내는지 등등 여러 가지 설명할 것들이 있지만, 단순히 이렇게 봤을 때라도 이러한 기법을 가지고 MEC 세분화로 요양 서비스가 필요하지만 원하지 않는 재가 돌봄 희망 시니어라는 구체적 세그먼트를 타겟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론과 현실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이론으로 현실을 정확히 보고 또 현실의 전문가나 관찰을 통해서 파악해서 자기만의 차별적 경쟁력, 통제 가능한 것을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마켓 스캔의 세 가지 핵심인 MEC 세분화, 쓰리씨 분석, PEST 분석은 시니어 비즈니스의 시장 기회를 구조적으로 파악하는 핵심 방법입니다. 많은 창업가나 사업가들이요, 뭐 기회 요소를 보고 뛰어드는데요. 그랬다간 큰 콜 다칩니다. 가장 큰 것은 이 공공의 영향이 크다는 것, 또 소비자의 변화와 경쟁사, 특히 글로벌 빅테크의 진입이라든지 또 제도의 변화, 이런 것들, 기후 환경도 중요하죠. 지금처럼 폭염이 이렇게 지속되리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이러한 큰 틀을 놓쳤을 때 생길 문제점들 같은 것을 보기 위해서는 마켓 스캔 세 가지 도구를 활용해야 됩니다. 막연한 직감이 아니라 객관적 데이터에 기반해서 시장을 이해하고 우리만의 차별화된 포지셔닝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점점 커지는 시니어 비즈니스 경제에서 성공하려면 체계적 시장 분석은 필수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분석한 시장 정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